음.
어떠세요?
음, 미쳤다 진짜 이거.
맛있어요? 아, 진짜?
다 섞었어요. 근데 안에 되게 촉촉해요.
겉은 바삭하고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새콤한 맛이 쫀득쫀득 <laughs> 바삭해가지고.
음. 이거 마늘 진짜 와.
치킨도 반반으로 드시는데요. 이제는 삼겹살도 반반으로 드셔보세요. 두 가지 맛 삼겹살 통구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껍질 있는 저는 오겹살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냥 삼겹살 준비하셔도 되고요. 껍질 있는 걸 준비하셔도 괜찮은데요. 우선 먼저 여기에 칼집을 넣어주셔야 돼요. 격자무늬로 칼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칼집을 넣어야 양념이 골고루 배거든요. 그래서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격자 모양으로 넣어주세요. 자, 껍질이 바삭한 크리스피한 삼겹살을 드시고 싶으시면은요, 껍질 있는 오겹살을 사용을 하시고요. 좀 더 부드러운 걸 드시려면은요, 삼겹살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격자로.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나중에 좀 더 썰기 편하도록 껍질 쪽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칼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중에 썰 때 좀 더 수월하게 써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밑에 부분도 살짝 살짝 장칼집을 넣어주세요. 깊게 안 넣으셔도 돼요. 자, 또 마찬가지로 자로 이 상태에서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맛 삼겹살 통구이잖아요. 이거를 이분의 일 등분 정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 정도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기본 밑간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우선 허브맛 양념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기본 간으로 소금 간을 조금 골고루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후추간, 후추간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선 생강즙으로 잡내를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허브찹인데요. 저는 바질하고 타임 믹스를 섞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뿌려주십니다. 자, 소금 후추 간하고요. 생강즙, 그리고 이렇게 허브찹으로 마리네이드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에 올리브 오일로 코팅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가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맛 삼겹살 통구이는요. 자, 간장으로 양념을 할 거지만 밑간을 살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요. 소금간. 자, 허브 맛보다는 아주 약하게 살짝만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후추 그대로 준비를 해주세요. 자, 허브 위에는 로즈마리를 올려두십니다. 없으시면 생략 가능하세요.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황설탕 넣어주시고요. 맛술 넣어주시고요. 생강즙 넣어주시고요. 간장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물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에 제가 쌍화탕을 넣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설탕이 녹을 정도로 끓여주세요. 제가 쌍화탕을 넣는데요. 이 쌍화탕을 넣어주면은요, 삼겹살의 잡내도 잡아줄 뿐만 아니라요, 중식의 동파육이라든지 오향장육의 느낌을 좀 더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쌍화탕이 없으실 경우에는요, 생략도 가능하세요. 자, 설탕이 거의 녹았으면은요, 바로 불을 꺼주셔도 좋습니다. 자, 거의 지금 입자가 거의 없게 녹았거든요. 그러면 저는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성시킨 통삼겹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에어프라이어에 백육십 도 그리고 십 분 정도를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껍질 부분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구워주는데, 이게 먼저 간장 양념하는데, 간장 양념은 아직 먼저 간하지 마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구워줄 거예요. 그리고 허브 마리네이드한 통삼겹 같이 넣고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이 지났는데요. 요거를 면을 좀 뒤집어 줄게요. 옆으로 이렇게 옆면으로 뒤집어 줄게요. 자, 나머지 간장 양념할 거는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할 걸 꺼내서요. 자, 양념 소스 만들어 뒀던 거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뉘어서 이 상태에서요. 다시 한번 또 구워주십니다. 이번에도 십 분 정도 구워주세요. 십 분이 됐는데요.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얼추 두 면을 지금 돌렸습니다. 간장은 꺼내주시고요. 허브는 반대면을 또 익혀줍니다. 자, 그리고 간장은요, 한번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소스를 또 발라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넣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또 익혀주십니다. 자, 십 분이 지났는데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리네이드 한 걸 마지막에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장 양념은 마지막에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껍질 쪽으로 넣고 다시 한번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노릇하게 맛있게 익었는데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우선 허브 마리네이드 먼저 썰어보도록 할게요. 잡아주시고요. 정말 잘 익었네요. 와, 바삭해가지고 끝부분이 썰기가 힘든데요. 자, 이번에는 간장 마리네이드한 삼겹살 썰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떠세요?
음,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바삭바삭. 아.
요거, 요거 하나 얹어서 드셔보세요. 조금만.
근데 안에 되게 촉촉해요.
어, 음, 미쳤다 진짜 이거.
촉촉해요. 바, 겉은 바삭하고. 아, 진짜? 하, 또 뿌듯하네. 음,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새콤한 맛이죠?
이거 마늘 진짜 와.
달짝지근하면서 입에 착 붙는 게 진짜.
음, 간장 소스에 껍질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렇게 쫀득 쫀득쫀득 쫀득쫀득하네.
네. 쫀득쫀득. <laughs> 쫀득쫀득. 쫀득쫀득. 자, 삼겹살 통구이의 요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삼겹살의 껍질 부분에 격자 무늬로 칼집을 내주시고요. 또 살 부분도 잘게 칼집을 내주시는데요. 마지막에 껍질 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 정도로 깊게 칼집을 넣어주셔야 나중에 굽고 나서 썰어줄 때 부스러지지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돼지고기의 잡내나 누린내를 잡아주시기 위해서 생강즙을 첨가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간장 마리네이드 하는 양념인데요. 안 익은 상태로 양념을 해서 넣게 되면 탈 수가 있으니까요. 일 차로 한번 구워내신 후에 간장 양념을 발라서 익혀내시면 맛있게 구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도요, 정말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쫀득쫀득, <laughs> 쫀득쫀득, 쫀득쫀득.
쫀득 쫀득쫀득 쫀득쫀득하네.